이 팔백이십이 번 x제곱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인데 실근을 갖는데 거기다 밑줄 좀 그어봐. 실근을 갖고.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죠. 크거나 같은 거예요. 실근이니까. 두 실근이 아니라 그냥 실근이니까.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다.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보였다. 그러면 판별식 영보다 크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은 허근을 갖도록 해달래. 그러면 두 번째, 허근을 갖도록 한다라고 해보자. 허근이니까 뭐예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위의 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밑에 식은 영보다 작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니까 위의 식 먼저 해볼게요. 어, b제곱 하면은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고 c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이잖아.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그죠? 그러면 사 떨구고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러면 일, 삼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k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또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겠죠. 그죠? 일단 첫 번째 범위는 구했고, 두 번째는 이번엔 밑에 식이 어, 판별식이 허근을 갖도록 해달라 그랬으니까 b제곱 하면은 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고 c는 이 케이, 어, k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 구 케이제곱, 자, 요거 선생님이 사 곱하기 이니까 팔 케이잖아. 그럼 팔 케이에 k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케이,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인수분해 아마 되겠죠? 뭐 일단 케이제곱 플러스 팔 케이, 뭐 인수분해 안 될 수가 없구나. k 플러스 팔이 되고 영보다 작다. 그쵸? 그러면 얘는 영부터 쏘리 마이너스 팔부터 영까지란 얘기가 되는 거잖아. 그치? 부등식 이렇게 본다라고 했죠. 다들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돼요. 이제 하나의 이제 나타내기만 하면 돼. 얘는 마이너스 팔부터 영까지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으래요. 그리고 얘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래요. 공통범위 보이잖아요. 여기. 이해갑니까? 즉 마이너스 팔부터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면 마칠, 마육, 마오, 마사, 마삼까지 총 다섯 개가 있네요. 다 합쳐달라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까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다. 이해갔니? 삼 번이다.
팔백이십삼 번을 풀기 위해서는 두 이 차 방정식 중에 한 방정식만 허근을 갖도록 해달라고 했으니까 두 이 차 방정식이 그러면 실근을 가질 범위는 언젠지 먼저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x제곱 이 에이엑스 삼 에이는 영이 실근을 가질 조건 뭐예요? b제곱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즉 어, a로 묶어내면 a 빼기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는 영보다 작아도 a는 삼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 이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x, 에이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요. 판별식 돌려보면 b제곱, 어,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즉 실근을 가질 조건은 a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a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예요. 합쳐볼게요. 얘네들을 우리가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는 영을 기준으로 작고 삼을 기준으로 커야 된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영을 기준으로 영을 기준으로 뭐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어, 얘도 영을 기준으로 영을 기준으로 작거나 같고, 이번에 얘는 사를 기준으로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그러면 자, 내가 이제 빗금친 이 부분은요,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x가, 그러니까 a가, 미안, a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분, 빨간색으로 칠해진 이 부분, 또 요, 요 부분이죠. 여기까지 이 부분하고 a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분, 공통 부분이잖아. a가 사보다, 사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분은 얘네들은 실근을 두 방정식 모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범위인 거죠. 실근을 갖기 위한 범위인 거지. 그러면 실근을 갖지 않기 위한 범위는 어디겠어요? a가 일단 정의된 범위 중에서 실근을 갖지 않는 범위는 이 부분밖에 없네요. 얘를 쓸 때는 제발 부탁인데 그냥 어 방에 보이는 대로 쓰지 마시고, 일단 a는 어떤 값을 가지면 돼? 삼이랑 사 사이 값을 가지면 된다. 근데 a가 사가 돼버리는 순간 요 범위 안에 포함돼 버리기 때문에 안 되겠죠. 삼은 포함돼도 상관없으니 등호 붙여주시라는 거예요. 뭔 뜻인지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삼부터 사까지다. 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일부터 삼까지이더라. 이 차 부등식의 얘 해는 얼마냐? 근데 일단 얘는 좀 기계적으로 가봅시다. 이거는 개념보단 기계적으로 좀 가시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다. 이게 부등식이 이제 어려운 게 따질 요소들이 너무 많아. 사실 조금 어느 정도 개념이 잡혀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그때는 그냥 뭐 계산기 마냥 기계적으로 좀 가셔도 사실 무관해요. 왜냐면 뭐 이런 진짜 이런 기초 문제들은 사실 그런 거를 짚는 거거든. 어렵게 가면야 한없이 어렵겠지만 이런 문제를 우리가 좀 풀 수가 이제 뭐 이런 문제를 틀리거나 이런 문제에 좀 흔들린다라는 거는 그런 모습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야. 그지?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 A가 양수고 이게 일단 기준이야. A가 양수고 그리고 부등호의 방향이 어, 숫자 쪽, 이쪽이야, 이쪽. 이쪽을 뭐라고 할까? 영 쪽이야. 영 쪽. 응? 글씨 왜 이래? 영 쪽. <laughs> 이상하다. 뭐 말이 이상하네. 그러니까 영 쪽으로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잖아. 그지? 그럴 때는 뭐냐면 사이값을 갖는다. 이게 기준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A가 양수고 사이값을 갖는다. 영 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으면. 근데 봐봐. 해가 또 마침 일부터 삼까지 사이값을 갖고 있죠. 그죠? 그러면 A는 양수라는 얘기가 되겠네. 이렇게 역으로도 좀 생각을 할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갔니? 그러니까 자, 얘는 이렇게 볼 거야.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은데 해가 일부터 삼까지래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이 이 차식의 두 근이 얼마다? 일이랑 삼이란 얘기다. 이렇게 우리가 파악하시면 되겠죠. 왜냐면 부등호의 방향이 일단 맞았잖아. 사이값이고 A도 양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그럼 얘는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지. x 빼기 일, x 빼기 삼. 이렇게 나왔었다라는 거야. 이걸 풀어냈더니 일부터 삼까지라는 얘기겠죠. 어, 얘를 전개해봅니다. 어? 어, 얘를 전개해보면 어, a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돼버리면서 에이엑스제곱 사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야. 그럼 b가 얼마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사에이라는 거고 c가 삼에이라는 거죠. a는 양수고, 그죠? 갖다가 밑에 원하는 그 식에다가 넣어봅니다. 요 식에다가 넣어보라는 거야. 그럼 a에다가 그냥 a는 a니까 놔두시고 b 대신에 마이너스 사에이 넣으면 플러스 사에이엑스, 그죠? c 대신에 삼에이 넣으면 삼에이가 영보다 클 테니 a로 묶어내보면 x제곱 사엑스 플러스 삼이 될 것이고 a는 양수니까 그냥 나눠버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일, 삼 그대로 인수분해 되겠죠. 그러면 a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더라. 그러면 해는 어떻게 나오겠어요? x는 마이너스 삼보단 작고 어, 마이너스 일보단 크겠다. 이 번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이제 팔백삼십 번이랑 다른 문제가 이 팔백삼십일 번이에요. 이제 이런 거 조심하시면 되는데 뭐냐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십은 영보다 작아. 그러면 우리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플러스 십은 영보다 작다의 해는 두 가지겠죠. a가 양수였다면 사이값이 나올 것이고 a가 음수였다면 a로 나눴다라고 가정하면 부등호 방향이 이쪽 식 쪽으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얘는 큰, 큰, 작작, 큰 거보단 크고 작은 거보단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가요? 근이 두 개가 나온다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잖아. 그러면 작은 거보단 작은 쪽, 큰 거보단 큰 쪽 해가지고 이런 식의 범, 범위를 갖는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의. 사, 선생님이 사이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런 식의 범위를 갖는다라는 얘기인 거고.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우리가 파악을 해보려고 딱 해를 봤더니, 응? 해를 봤더니 어떻게 돼요? 해가 어떻게 나왔대 지금? 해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x가 오보다 크대. 딱 이렇게 나왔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지. 그 말 뜻은 뭐예요? a 값이 아 a 값이 음수겠구나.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자, 그 상태에서 얘는 뭐예요 지금? 얘는 얘는 어, 두 근이 마이너스 이랑 오라는 얘기인 거지. 그럼 얘를 어떻게 써볼 수 있냐면 이렇게 써볼 수 있죠. x 빼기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오. 부등호의 방향은 아직까지 a로 안 나눴으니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a로 나눠버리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나눠버리지 마시고 전개만 합니다. 그러면 어, 아이고. a 이제 다 전개를 해보면 에이엑스 제곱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 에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비교를 하는 거야. 아, 그러면 a 자리에는 그대로 a, b 자리에 마이너스 삼 에이 썼으니 b는 마이너스 삼 에이겠구나. 십 자리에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있는데 십이 마이너스 십 에이와 같을 테니 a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b는 또 자연스럽게 얼마가 돼요? 삼이 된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넣어보는데 마이너스 x제곱, 그럼 b 대신에 b 대신에 삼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 영보다 크다에 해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곱해줘 버립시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이하고 오 여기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겠죠? x 빼기 이, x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 음, 마이너스 오부터 이까지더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정수 x의 개수 마사 마사 마이 마일 영 일까지 여섯 개네요. 답은 사 번.
자, 팔백삼십삼 번을 한번 봐볼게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주어졌어. 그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잘 봐. 이런 문제 약할 수밖에 없는 게 너희들이 그래프를 많이 활용을 안 해봐서 그래요. 근데 사실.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 조금 기초가 좀 탄탄하게 배워온 친구들은 이런 거 보면은 에프엑스 식을 유추를 합니다. 어떻게 이제 우리가 끌어가냐면 얘는 마이너스 육하고 이가 x축이랑 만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얘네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근이 되는 거죠. 즉 이것만 딱 보고서 아, x 플러스 육이라는 인수와 x 빼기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겠구나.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 a라고 두겠다. 됐니? 즉 얘 에프엑스는 a의 x 플러스 육, x 빼기 이라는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어떤 점을 지나요? 마이너스 십이가 y절편이라는 것은 영, 마이너스 십이, 즉 x에다가 영을 넣으면 영을 넣으면 y는 마이너스 십이가 나온다는 거지. 마이너스 십이는 a에 자, 영 들어가면 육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 이네요. 그죠? 마이너스 십이니까 a는 일이라는 거지. 에프엑스가 온전하게 나오죠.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육, x 빼기 이더라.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야. 에프엑스 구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에프엑스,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이에다가 칠을 더한 게 영보다 작기를 원한대. 전개합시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죠? 플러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일이랑 오 여기다 마이너스해서 x 빼기 일, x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즉 마이너스 오부터 일까지가 나오겠죠? 그러면 마오 마사 선생님 이렇게 쓰는 거는요. 어, 실수 안 하려고 쓰는 거예요. 바로 계산이 되시는 분들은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뭐, 어, 어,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게 하는 거. 그러면 그 상황 상황을 내가 다 외워야 돼. 등호가 있고 없고 뭐 이런 거 다 따져가면서 상황 상황을 다 이해를 하고 외워야 되는데, 어, 뭐 머리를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알려, 뭐 알려달라고 하시면 그냥 바로 이제 보면은 일곱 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답은 사 번이다. 팔백삼십사 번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딱 풀라고 봤더니만 마이너스 이, 일이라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근이 뭐야? 마이너스 이랑 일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로 나와 있지만 최고차항의 계수는 가져갔지 x 플러스 이라는 인수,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러니까 전개해보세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에이엑스제곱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버리잖아. 그치? 괄호는 뭐야? 치워버려.
얍. 됐죠? 그러면 비교해 봅시다. B가 뭐라는 거예요? A는 A죠. B는요? B가 A네요. 그죠? C는요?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바꿀 때는 꼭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까지는 앞선 문제들에서는 계속해서 A가 뭐 양수네 음수네 이런 거를 우리가 할 수 있게끔 도와줬어. 근데 이제부터는 이 문제만큼은 너희들이 이제 A를 딱 보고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파악하셔야죠. 양수겠어요, 음수겠어요? 음수겠죠. 왜? 위로 볼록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A는 음수란 얘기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니? 이해가요? 그러니까 A가 음수니까 봐봐라. 이제 넣어보면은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요. A, B 대신에 A 넣으면 에이엑스, 그죠? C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넣으면 이렇게 될 거고, 음수인 A로 얘를 그냥 나눠버립시다. 편하게. 나눠버리면 어떻게 돼? 엑스제곱 A로만 나누, 지금 우리 눈에는 그냥 A로만, 이렇게 하면은 너희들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왜 음수로 나누라 그러면 마이너스를 꼭 플러스로 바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얘를 A로 뽑았다라고 생각해봐. A로 뽑았어, 이렇게. 이 상황에서 A로 나누는 거지. A로 나눌 거야? 나누죠? 그러면 약분되고, 약분되면서 얘는 영이 될 거야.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냐 작냐만 따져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음수로 나눴으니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일, 이 여기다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일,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더라. 삼 번에 있죠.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만 좀 조심하세요. 요거 할 때 음수로 나눴다라고 하니까 여기 A로 나눠야지 했는데 A가 음수니까 뭐 얘를 플러스로 바꾼다든지 그런 실수만 안 하시면 돼요. 헷갈릴 땐 그냥 묶어버리세요. 그 다음에 나누시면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알겠죠? 어, 잘 봐라. 얘도 중학교 때의 기억을 좀 더듬어 보셔야 돼요. 중학교 때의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지금 얘가 뭐야? 꼭지점이지. 꼭지점이 주어졌어요. 꼭지점이 지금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주어졌어. 그리고 여기 또 한 점이 주어졌어요. 한 점이. 얼마라고? 영 콤마 삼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 주어졌죠. 꼭지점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썼니? Y는 최고차항 A에 x 빼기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썼잖아. 근데 얘가 영 콤마 삼을 지난대요. 즉 삼은 영 들어가면 사에이 마이너스 일, a는 일이네요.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일 들어가 보면 x 빼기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해갔니? 전개 일단 해놓읍시다. 그러면 x 어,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얘는요, 어, 에프엑스가 이제 이거라니까 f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해를 구해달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거 전개하지 말고 여기다 넣읍시다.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이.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얼마였어요? 어, x 빼기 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x제곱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팔이 되겠죠. 근데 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대? 영보다 작게끔 뒀으면 좋겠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하고 사 마마, 즉 x 빼기 이, x 빼기 사가 영보다 작다. 즉 x는 이보다 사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해가셨어요? 얘를 이렇게 봐도 돼. 근데 사실 뭐냐면 에프엑스의 해를 먼저 구해봅시다. 에프엑스의 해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어, 일이면 되는 거잖아요. 영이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 x 빼기 이가 풀마 일이니까 x는 뭐 삼일 수도 어, 일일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잘 봐봐. 나중에 배울 내용이기는 하지만 원래는 이렇게 생겼던 이 그래프야. 이게 에프엑스거든? 이해갔니? 근데 얘는 뭔 소리냐면 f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다라는 이 소리는 뭐냐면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한 칸 이렇게 옆으로 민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한 칸 밀렸으니 근들은 위아래로는 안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이에 가고 사에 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네요. x, 뭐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러니까 얘 그래프로 봤을 때 이부터 사까지입니다. 이렇게 구하셔도 무관했다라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편한 대로 하시는데 아마 아직까지는 우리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요게 아마 제일 편하지 않을까. 그죠? 네, 우리 조금 돌아가긴 하더라도. 그래서 이부터 사까지다.